안녕하세요. 양평은 지금 하행입니다. 지평면은 역사의 고장으로 아주 뜻깊은 곳인데요. 최초의 의병 활동도 있었지만 육이오 전쟁 당시 큰 승리로 전황을 바꾼 지평리 전투도 있던 곳입니다. 양평군에서는 해마다 지평리 전투 전승기념식을 개최했는데요. 이번 기념식은 한미동맹 칠십 주년과 함께 진행됐습니다. 지평리 전투는 천구백오십일 년 이월 십삼일부터 십육일까지 지평면 지평리 일대에서 미 이사단 이십삼 연대가 배속된 프랑스 대대와 함께 중공군 삼십구 군 삼 개 사단 오만여 명의 집중 공격을 막아낸 전투입니다. 이 전투로 천구백오십 년 말에 연이은 패배로 떨어졌던 유엔군의 사기가 다시 고무됐으며 중공군의 인해 전술을 화력과 견고한 방어진지로 물리친 최초의 전술적 승리로 기록되고 있는데요. 참전 용사들의 고귀한 희생을 잊지 않겠습니다.
오늘 전승기념 행사는 지평리 전투의 중요성과 역사적 의미를 재조명하는 뜻깊은 행사입니다. 그리고 정전협정과 한미동맹 칠십 주년을 맞아 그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자유수호를 위해 참전해 주신 십육 개국 유엔 참전국과 용감한 장병님께 경의를 표합니다. 그리고 숭고하게 전사하신 용사들께 추모의 마음을 올립니다. 우리가 누리는 자유롭고 행복한 삶은 그분들의 고귀한 희생으로 가능했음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양평군 구석구석을 소개하기 위해 발빠르게 움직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바로 SNS 서포터즈 분들인데요. 양평군 뉴미디어 팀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SNS 서포터즈 오 기를 모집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칠일부터 이 년 동안 활동하게 될 제오 기 SNS 서포터즈는 개인 SNS 채널을 운영 중인 양평 구민이라면 누구나 지원 가능한데요. 영상 컨텐츠 분야 다섯 명, 일반 원고 분야 열 명을 모집합니다. 모집 기간은 이월 이십육일까지라고 하니까요. 사람과 자연, 행복한 양평의 이야기를 들려주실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양평은 지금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인데요. 요즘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건강관리 잘하시고요. 다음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